그 다음에 확률. 경우의 수 문제는 되게 뭐 경이하게 나온 편이었어. 확률. 확률은 중학교 때부터 계속 다뤘기 때문에 우리가 계산하는 방법은 일어날 수 있는 모든 경우의 수분의 사건 A가 일어나는 경우의 수를 갖다가 우리는 PA라고 적는 거야. P, A, A, A 사건이 일어날 확률이 되는 거지. 그지? 그래서 우리가 주사위를 던졌어. 몇 가지 경우가 있어? 6가지. 짝수가 나오는 확률은 6분의 얼마가 되겠니? 짝수가 나온 확률 6분의 얼마가 되겠노? 3이 되겠지. 그게 2분의 1인 거야. 그런 식으로 전체 경우의 수분에 내가 원하는 상황이 일어나는 그 사건 A가 일어나는 경우의 수를 해주면 그것이 확률이 되는, 그거 빼고는 없어요. 그래서 확률의 정의에서 보면 지금 수학적 확률하고 통계적 확률하고 뭐 기하학적 확률이 여기 있죠. 그치? 요거는 수학적 확률을 아까도 얘기했지만 주사위 던져서 1의 눈이 나올 확률이 얼마예요? 주사위 던져서 1의 눈이 나올 확률 얼마고? 그렇게 할 수 있는 이유는 전부 다 6번 던지면 정말, 6번 던지면 정말 한 번 1이 나옵니까? 아니잖아. 그게 이제 수학적 확률이에요. 수학적으로 이렇게 생각해 봤을 때 그런 확률이 되는 거야. 통계적 확률은 직접 해봤는 결과. 선생님 직접 6번 던졌을 때 1의 눈이 나온 횟수를 가지고서 확률 구한 게 통계적 확률이에요. 그래서 수학적 확률이 없는 경우에 대해서는 통계적 확률을 갖다가 대신해서 쓰기도 합니다. 알겠죠? 예를 들어서 그런 거지. 어떤 선생님이 백신을 갖다 개발해가지고 완치율을 갖다가 조사하겠다. 그럼 100명의 환자에서 투여했어. 그럼 100명 중에서 95명이 완치가 됐어. 그러면 그 완치될 확률이 얼마입니까? 100분의 95가 되겠지. 그게 바로 통계적 확률이라는 거야. 직접 해가지고 나온 그 결과. 됐지? 기하학적 확률은 그 영역의 넓이 분의 뭐 내가 원하는 그 상황의 넓이 또는 뭐 길이 이런 걸로 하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어차피 같은 개념이니까. 자, 그럼 1번 문제 봅시다. 자, 주머니 속에 흰 공 3개, 검은 공 3개가 들어있다. 이런 문제가 나오면, 뭐, 주머니 속에 흰 공 3개, 검은 공 3개 이렇게만 딱 적어놔도 이 문제를 갖다 함축적으로 다 포함하고 있는 거야. 맞지? 시각화되지? 문제 다시 읽어볼 필요 없이 웬만하면 그림을 그리세요. 확률 문제 풀 때. 알겠지? 문장형 문제, 문제가 길어지면 그림 그리는 게 문제 푸는데 좀 더 빨리 해결할 수 있고 다시 읽어보는 그런, 다시 읽어야 되는 상황이 안 나와. 계속 이 문제를 뭐 계속 읽고 있어. 문제 길면 길수록. 근데 몇 개를, 그러면 이런 식으로 표현하면 돼. 두 개. 이 두 개 뽑겠다는 뜻 아이가, 그죠? 근데 흰 공 한 개와 검은 공 한 개가 나온 확률을 구하세요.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두 개 이상을 뽑을 때 항상 combination으로 계산합니다. 전체 경우의 수는 전체 공이 몇 개 있어요?
전체 공이 몇 개 있어? 6개의 공이 있지. 그러면 전체 경우의 수는 6개의 공 중에서 몇 개의 공을 꺼내는 게 전체 경우의 수야? 2개를 꺼내는 게 전체 경우의 수인데, 그러면 내가 원하는 상황이 뭐예요? 흰 공 1개, 검은 공. 흰 공 1개, 검은 공 1개 나오고 싶지. 흰 공 1개 뽑으려 그러면 흰 공 3개 중에서 몇 개 뽑고? 1개 뽑고, 검은 공 3개 중에서 몇 개 뽑고? 1개 뽑고, 이걸 다 곱한 게 이제 내가 원하는 상황이지. 그지? 흰 공 1개 뽑고, 검은 공 1개 뽑고. 이건 전체 경우의 수는 6개 중에서 2개를 뽑는 경우의 수고. 됐어요? 오케이. 그러니까 얘는 5분의 3. 이런 식으로 계산이 되겠네. 자, 그 다음 다음 페이지. 1번. 2번. 문제 한번 읽어봅니다. 두 사람이 가위바위보를 두 번 한다. 석준이가 두 번 모두 이길 확률. 자, 석준이가 이길 확률이 얼마예요? 생각해봐. 석준이하고 해미하고 가위바위보를 했을 때 석준이가 이길 확률이 얼마고? 얼마겠노? 아니, 확률이 얼마냐고. 3분의 1이지. 비길 수도 있잖아. 이기거나 지거나 비기거나 세 가지 경우 있지. 그치? 이기거나 지거나 비거나 세 가지 경우가 있지. 이길 확률 3분의 1이겠죠. 맞지? 이길 확률. 석준이의 이길 확률 3분의 1입니다. 그러면 문제에서 석준이가 두 번 이길 확률을 P, 혜미가 한 번 이길 확률을 Q라고 했어. 오케이? 그러면 1회, 2회, 언제 이기고 언제 지고 이런 게 중요한 거기 때문에 상황이 다르잖아요. 맞지? 그럼 석준이가 두 번 모두 이겼다. 그럼 첫 번째 이 P를 한번 해보자. 얘도 석준이가 이기고 석준이가 이겼다. 그럼 석준이 이길 확률 3분의 1 곱하기 3분의 1 되겠죠? 그게 바로 P가 되겠지? 맞지? 그 다음에 혜미가 한 번 이겼다. 혜미가 한 번 이겼다는 것은 석준이가 한 번 이기고 석준이 한 번 져야지 혜미가 이긴 거지. 맞죠? 그죠? 그지? 그 다음에 혜미가 한 번 이긴다 그랬으니 지고 이기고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문제에서 원하는 거는, 자,
비길 수도 있는.
잠깐만요. 석준이가 혜미가 한 번 이길 확률. 그러네요. 맞죠? 아, 그럼 답이 나올라고 모르겠네. 한번 보자. 자, 그러면 얘는 한 번 지고 한 번 비기고, 그지?
그러면 이제 혜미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보자. 그러면 혜미도 똑같이 이길 확률 3분의 1이니까. 그러면 혜미가 이기고 지고, 그럼 혜미가 지고 이기고 한 번 이겼지. 그지? 그러면 혜미가 한 번 이기고 비기고, 비기고 한 번 이기면 한 번 이긴 거지. 그죠? 응. 그러면 일단 P는 9분의 1입니다. 문제에서 원하는 P는 9분의 1입니다. 그러면 혜미가 이겼다, 졌다. 그럼 혜미가 이긴 확률 3분의 1, 졌다 3분의 2 아이가. 그지? 질 확률.
아, 그건 포함.
아, 이렇게 돼버리면 다 비기는 것까지 포함돼버리지. 맞지? 이렇게 보면 끝나겠다. 이건 비고 지기고 다 되잖아. 비기기도 되고 지기도 되는, 지는 것도 되는 거 맞지? 아니면 자, 이런 식으로 했다. 비, 그 뭐고 동그라미 세모, 그 다음에 세모 동그라미까지 다 한다 그러면 3분의 1 곱하기 3분의 1이죠. 이길 확률, 질 확률, 그 다음에 질 확률, 이길 확률 똑같으니까 전부 다 얼마고 9분의 1, 9분의 1, 9분의 1, 9분의 1 얼마? 9분의 4가 되겠지. 그지? 그러면 Q가 9분의 4. 그럼 P 플러스 Q의 합을 구하라. 9분의 5가 되겠네. 답은. 맞지? 그러면 일단 4번 문제. 자, 4번 문제. 1학년 때 했던 거랑 이제 경우의 수 중복되는 거죠. 평행사변으로 만들 평행사변형 중에서 임의로 하나 선택한다. 자, 이걸로 만들 수 있는 모든 평행사변형의 개수는 가로 곱하기 세로 이렇게 해서 평행사변형을 만들 수 있거든. 가로의 개수 2개 고르고 세로의 개수 2개 고르면 평행사변형이 하나 형성이 됩니다. 맞죠? 그지? 가로줄 두 줄 선택하고 세로줄 두 줄 선택하면 평행사변형이 하나가 만들어진다고. 선생님이 이렇게 이렇게 선택하고 이렇게 이렇게 선택했다 그러면 요런 평행사변형이 되겠지. 하나가 형성이 되지. 그래서 1학년 때 어떻게 배웠냐면, 자, 지금 여기서 만들 수 있는 모든 평행사변형의 개수는 몇 개입니까? 그러면 가로줄 두 줄 선택, 세로줄 두 줄 선택하면 되는 거니까 가로줄 총 5줄 중에서 두 줄을 선택하고 세로줄 총 4줄 중에서 두 줄을 선택해서 곱하면 하나의 평행사변형이 형성이 되는 거니까 모든 평행사변형의 개수는 5C 곱하기 10 곱하기 6 이렇게 돼서 60개가 됩니다. 총 60개의 평행사변형이 나와요. 지금 여기서 요런 거, 요런 것도 되겠고 이런 것도 되겠고 뭐 이런 것도 되겠고 다 이런 식으로 해서 총 60개 나온다고. 그 중에서 자, 평행사변형 중에서 임의로 하나를 선택할 때 뭐일 확률? 마름모일 확률. 그럼 마름모의 개수가 몇 개인지 찾으면 되잖아. 마름모는 한 변의, 모든 변의 네 변의 길이가 다 똑같아야 되죠. 그러면 한 개짜리, 한 변의 길이가 1짜리 몇 개고? 12개. 자, 한 변의 길이 1짜리, 그러면 1짜리 12개.
그지? 그러면 이러한 평행사변형 2, 1, 이거 평행사변형이래. 마름모. 한 변의 길이가 2짜리. 이만한 거. 이건 몇 개 있노? 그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개 있죠? 그지? 6개 있죠. 그 다음 한 변의 길이가 3짜리. 3짜리. 몇 개? 1개. 2개 있죠? 그지? 맞지? 더 있나? 없죠. 그럼 총 몇 개고? 20개지. 총 마름모는 20개 나왔어요. 그러면 마름모가 나올 확률 얼마가 되는 거고? 60분의 20, 얼마? 3분의 1. 이렇게 되겠네. 그지? 문제에서 P 플러스 Q로 구하라고 했으니까 정답은 4가 되겠지. 오케이. 자, 이런 식으로 그냥 임의의 그런 확률입니다. 뭐 어떤 특정한 성질을 가진 게 아니고. 그런데 자, 다음 페이지 보면 덧셈 정리가 있어요. 덧셈 정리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여러 가지 확률의 기본적인 성질들을 몇 가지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확률은 중학교 때 냈던 거지. 0하고 1 사이라는 거. 그 다음에 전사건이라는 것은 100% 일어나는 사건을 전사건이라고 해요. 100% 일어나는 사건. 주사위 던져서 자연수 나오는 사건처럼. 맞지? 내 사건 이름 붙이기 나름인데 100% 일어나니까 100%니까 1. 그 다음에 공사건, 절대 일어날 수 없는 사건, 주사위 던져 7의 눈이 나온 사건 없단 말이야. 그지? 그런 거 공사건이야. 그럼 공사건이 일어날 확률은 당연히 제로가 되겠죠. 그 다음 우리 여사건의 확률은 여사건 A의 여사건에 이제 A의 여집합 이런 식으로 표현했을 때 A의 여사건이라고 읽어주면 되겠고, 그 사건 A에 대해서 A가 일어나지 않을 사건을 갖다 우리는 A의 여사건이라고 그러는 거야. 그러면 A 여사건 계산할 때는 이렇게 되는 거지. A가 일어날 확률하고 A가 일어나지 않을 확률하고 두 개 더하면 얼마가 돼야 되겠습니까? 1이 돼야 되겠죠. 100%가 돼야 될까, A가. 맞지? A가 일어나는 확률이 얼마다. 그러면 A가 일어나지 않으면 그 여집합 다 되니까 그 다 더하면 뭐가 돼? 1이 돼야 되겠지. 100%가 돼야 되겠지. 1이 돼야 되니까 PA의 여사건의 확률은 1에서 PA를 갖다 뺀 것과 같다는 거야. A 여사건의 확률은 A 사건이 일어날 확률, 1에서 A 사건이 일어날 확률을 빼주면 된다는 거야. 그래서 이 문제를 언제 푸느냐? 우리가 적어도 하나라는 이런 말이 있거나 했을 때 많이 풀죠. 뭐 주사위 던져서 적어도 하나 짝수가 나올 확률 뭐 이런 식으로 적어도 하나 짝수가 나올 확률 하면 1에서 반대상을 빼버리는 거야. 홀수가 나온 사건을 갖다 빼버리면 되겠지. 그러면 적어도 하나 짝수가 나오겠지. 맞지? 만약에 예를 들어서 공이 있어. 이제 여기 1번, 2번, 3번, 4번, 5번 공이 있는데 선생님이 공을 갖다 두 개 뽑을 거야. 공을 갖다 여기서 두 개를 갖다 뽑을 건데 적어도 하나 짝수가 나올 확률을, 짝수 공이 나오는 확률을 구하라 하면 전체 확률 중에서 홀수만 두 개 나온 경우 확률을 갖다 빼버리면 어떻게든 짝수가 하나라도 있겠지. 이게 그런 확률이 된다는 거야. 적어도라는 말이 나왔을 때 여사건 확률을 갖다가 씁니다.
알겠지? 그 다음 덧셈 정리에서 이거는 AB 합사건이라고 했는데 합집합의 개념하고 똑같아요. 어차피 경우의 수 자체가 하나하나 하나 집합의 하나의 원소로 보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AB 합사건의 의미는, 합사건의 확률의 의미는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 일반적인 합사건의 확률은 A 사건이 일어날 확률 집합에서 똑같아요. 집합에서. 집합 기호처럼 이런 식으로 벤 다이어그램 이용해서 해도 됩니다. A 사건이 일어날 확률과 B 사건이 일어날 확률 두 개 더해서 이 부분 두 번 더 갔으니까 한 번을 빼주는 거야. 그지? 응. 합집합의 원소 개수하고 똑같지. 당연히 똑같은 거 아닙니까? 우리가 이게 뭐, 원래는 A 합집합 B의 원소의 개수는 A 집합의 원소의 개수, B 집합의 원소의 개수, 빼기 AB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 이렇게 되는 거잖아. 맞지? 집합의 원소의 개수. 여기서 전체 사건의 경우의 수, 전체 사건의 경우의 수를 나눠주기만 하면 양변에 S로 전체 경우의 수 나눠줬다. 전체 경우의 수 나눠줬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얘가 바로 확률입니다. 전체 경우의 수분의 AB 합집합의 경우의 수는 PA 합 B 이렇게 되는 거고, 전체 경우의 수분의 A 사건의 경우의 수, 이게 바로 뭐가 되는 거야? PA가 되는 거잖아. 그지? 얘는 PB가 되는 거고, 그럼 마이너스 PA 곱 B가 되는 거고, 그게 당연히 성립하는 거라. 제가 전체를 나눠준 거랑 똑같은 거니까. 맞지? 그래서 여기서 좀 짚고 넘어가야 되는 게 배반 사건입니다. 배반 사건. 배반 사건이 뭐냐 하면 정의는 AB 곱사건이 공사건인 거. 이게 바로 배반 사건입니다. 다른 거 의미 생각하지 말고 A하고 B하고 절대 공통으로 일어나는 원소가 없다. 그제? 공통으로 일어날 수 없다. A 사건, B 사건 절대 겹치지 않는다. 이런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AB가 둘 다 배반이라는 것은 AB 곱사건이 공사건이다. 요거 하나만 기억하시면 돼요. 알겠나? 오케이. 자, 그러면 5번 풀어보세요. 5번. 짝수입니다. 짝수. A는 짝수가 나오는 사건. A, 짝수가 나오는 사건. 자, 그래서 A, B, C, D를 갖다가 사건을 갖다가 선생님이 집합기호로 표현을 해봤습니다. 서로 배반인 것끼리 짝지었다. 그러면 둘이 곱사건이 공사건인 것만 생각하면 되지. 몇 번입니까?
뭐하고 뭐하고 공사건이고? BD. 오케이. 4번이 돼. 그지? 어렵지 않죠? 그죠? 배반이라는 것은 뭐만 생각하면 된다고? AB 곱사건이 공사건이다. 그것만 생각하면 돼. 다른 거 생각하지 말고 AB 곱사건이 공사건이다. 그거 하나, 그게 바로 배반의 정의니까. 자, 그러면 이런 6번 문제 보세요. 자, 이런 문제를 갖다 풀어라. PA, PB의 확률을 주고, 여사건? 그럼 우리 드모르간 법칙에 의해서 A, Q, B의 전체 여사건의 확률이 지금 얘 이거 6분의 5라는 거잖아. 맞지? 그럼 여사건의 확률에 의해서 1 빼기 P, A 곱 B 했는 게 바로 6분의 5라는 거지. 그럼 얘가 얼마란 말이고? 6분의 1이라는 거지. AB 곱사건의 확률이 6분의 1이라는 거지. 그럼 문제에서 원하는 것은 AB 합사건의 확률이야. 그러면 얘는 어떻게 거는? PA 더하기 PB 더하기. 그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PA 곱 B 이래 되잖아. 그럼 얘는 얼마고? 3분의 1 더하기 2분의 1 빼기 6분의 1. 이래 되겠네? 그죠? 그럼 얘는 얼마고? 3분의 1. 응. 오케이. 됐지? 단순하면 되지? 응. 오케이. 7번. 문제 읽어보자. 자, 오타 있다. 동시에 던지는 시행. 주사위 한 개와 동전 한 개를 동시에 던지는 시행에서 12가 나오거나 동전의 앞면이 나올 확률을 구하시오. 은, 뭔데? 이것도 못하다. 지우다가 선생님이. 12의 약수. 1, 2, 3, 4, 6, 12. 근데 동시에 주사위이기 때문에 12는 안 나오겠죠? 그지?
와, 12의 약수면 웬만하면 다 되네. 5 빼고 다 되네. <laughs> 맞지? 그지? 12의 약수가 나오거나 동전의 앞면이 나올 확률을 구하세요. 그랬어. 그지? 그러면 거나 꼭 이거나 하면 10의 역수 나오고 앞면이 나오든 뒷면 나오든 다 되고 10의 역수 안 나오고 앞면이 나오는 이런 너무 많잖아, 경우의 수가. 그럼 이렇게 생각하면 돼. 반대로. 그럼 전체에서 1에서 아예 반대 상황을 갖다 빼버리는 거야. 10의 약수도 안 나오고 동전도 앞면 안 나오고 뒷면 나오는 거. 그 확률 빼버리면 어떻게든 둘 중에 하나는 되겠지. 걸리 들어가겠지. 그지? 10의 약수 안 나오는 거 얼마고? 6분의 얼마? 1이죠. 5 하나니까. 그지? 그 다음에 곱하기 동전이 뒷면 나올 확률 2분의 1 되겠지. 그럼 여기 12분의 1이니까 12분의 11이 정답이 되겠네. 오케이. 그 다음에 9번 한번 해보세요. 이것도 적어도라는 뜻은 여집합, 여사건의 그런 성질을 쓰는 겁니다. 자, 요거는 얘가 0이 될 확률을 구하세요 라고 했어요. 근데 0이 된다는 것은 얘들들이 얘 A하고 B 같아도 되고 BC 같아도 되고 CA 같아도 되잖아. 그지? 어느 이 세 개 중에 한 개만 같으면 되잖아. 그지? 그럼 얘 또는 얘 또는 얘 또는 이래 되는 거야. 그럼 또는 다음에 우리가 그걸 계산하기가 좀 귀찮으니까 아예 반대 상황, ABC가 완전 다 다른 상황을 빼버리는 게 낫겠지. 그지? 그러면 1 빼기 ABC가 모두 다른 확률을 갖다 빼버리면 내가 원하는 둘 중에 하나랑 같은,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A, B, C 중 적어도 이제 한 쌍이 같다. 여기서 쌍이라는 의미는 이제 AB나 BC나 CA 둘 중에 이제 한 쌍이 같다라는 거야. 오케이? 그 말이잖아, 지금 이 식 자체가. 맞지? 그럼 세 개 다 다른, ABC가 다 다르다. 나누는 횟수가. 그러면 전체 한 개의 주사를 세 번 던진다 그랬으니까 6의 세제곱이 전체 경우의 수죠. 맞지? 근데 세 개가 다 다르다. 첫 번째는 6가지 경우의 수, 두 번째는 5개 다른 거. 이래 되겠지.
다른 거, 다른 거, 다른 거. A는 총 6가지 중에 아무거나 나와도 되잖아. 근데 A가 나온 거 B가 나오면 안 되겠지? 그럼 5가지. C가 나온 거 4가지. 이렇게 되는 거야. 그지? 그랬어. 그러면 얘는 200, 전체가 216분의, 계산하면 이제 9분의 4가 나옵니다. 정답은 이제 9분의 3. 9분의 4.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조건방률. 곱셈 정리입니다. 요 식의 의미를 한번 생각해보자, 얘들아. 요 식의 의미. 이 바라는 의미가 뭐냐 하면 A 사건이 일어났다는 전제하에 B 사건이 일어날 확률.